방문 처음이시죠?
네.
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이 추천 메뉴 중에 하나를 드셔도 되고 아니시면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서 드실 수도 있는데 야채랑 드레싱은 기본 선택이고 이 아래에서 보통 5, 6가지 정도 토핑 넣어주시면 돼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스프는 토마토 스프로 준비되어 있고 브런치 3가지, 음료는 다 가능하시니까 주문은 카운터에서 해주시면 돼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이건 계란인가?
어, 이건 그냥 흰색 브런치이고,
그러면 이거 먹자. 스프링 먹자.
다른 거.
어. 니 못 먹는 거 없지, 여기서?
어, 없어. A 하자, A.
그러면, 그래, 이거 하자. 그러면은 아메리카노랑
어.
술이야? 수저가 왜 이렇게 고급져? 예쁘다. 어, 나왔다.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이래 찍어야 되나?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생각보다 작네, 무스? 안에 뭐 들어있어?
근데 가벼울 거야.
아, 약간 계란 지단같이 들어있구나.
아까 계란,
나초랑. 나초네.
이거는 메이플 시럽 뿌려서 빵이랑 같이 잘라 드시면 되고 달 수 있으니까 조절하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너무 단 거는 별로니까 조금만 뿌릴게. 아메리카노 먼저.
이게 연한 거 아니야?
먹어보겠습니다.
빵 맛있어.
어제
응. 11시에 올렸어. 난 짠 걸 좋아해서 좋은데 싱겁게 먹는 사람은 좀 짜다고 느낄 것 같긴 해. 그게 마켓컬리 단독이던데? 응?
라는 말을 왜 할까? 얘기하는 날 사이다 진짜 아프다. 들어가서 해야 돼. 아버지 서서 일하시니까 기능하시다.